엘지는 항상 두산보다 밑에.
천육백이십만 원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게 뭐 전형적인 부풀리기 아닙니까?
<laughs> 조수행조.
이정호! 건전한 덕질은 나라를 살린다! 소비몬스터의 조정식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피티의 김정인입니다. 좋은 정보를 고르는 것이 참 중요한 시대가 되어서 제가 그 좋은 정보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 저희 소비몬스터가 덕질계 큰 손들, 네, 이분들과 함께 덕질의 숨은 이야기들도 좀 나눠보고요. 또 경제적으로, 사회학적으로 또 분석도 좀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소비몬스터 나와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어, 두산의 승리를 위하여.
안녕하세요.
히어로즈의 노래. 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어, 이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네. 네, 오늘의 소비몬스터 딱 보기만 해도 한 분은 키움 팬이신 것 같고 한 분은 두산
네.
네, 맞습니다.
팬이신 것 같은데, 네, 일단은 먼저 우리 히친자 무슨 뜻이에요?
히어로즈의 미친 자를 줄여서 히친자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런 느낌이 좀 나긴 했어요. 아까 전에 가방도 좀 이, 이거를 왜 메고 다니세요?
아, 제가 워낙에 굿즈들이 많다 보니까 들어갈 공간이 없어서.
아, 오늘, 오늘 자랑하려고. 아, 이 그러니까요.
아, 네, 맞습니다. 오늘 자랑하려고 좀 나왔습니다.
아, 일단은 지금 우리 히친자 우리 인찬님에게 약간 그 뭔가 이제 굿즈의 양에서 약간 밀리는 느낌이 조금 들기는 하는데.
양보다 질이라는 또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소비 몬스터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정인님은 야구 좋아하십니까?
엘지 팬입니다.
어, 그렇군요.
저도 유광잠바를 이렇게 챙겨왔는데요.
아, 오늘 챙겨 오셨군요.
예.
아, 엘지 팬이시라고 하는데 이제 같은 연고지를 쓰는 또 이제 두산 팬으로서.
사실 별로 엘지 팬이라는 말을 잘 섞지는 않지만
라이벌인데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엘지는 항상 두산보다 밑에 있었고 이제 그랬던 관계이기 때문에 네.
그쵸. 아, 조금 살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그 히친자, 네, 우리 상현님은 키움과의 그 인연 언제부터 좀 이어졌습니까?
제가 다섯 살 때부터 아버지가 워낙에 그쪽 팬이었어가지고 북을 들고 다니시고 응원을 하, 하셨습니다.
네네.
근데 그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어,
히어로즈를 계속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인찬님은?
한 사십 년, 오십 년 정도 된 저희 아버지가 천구백팔십이 년 오비베어스 원년 어린이 회원이셔가지고 두산 디엔에이 때문에 몇 년 차로 설명을 할 수 없는 그냥 모태, 뱃속에서부터 두산팬.
어. 아무튼 이 두 분과 오늘 그 덕질에 대해서 그리고 소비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 경제 쪽에서 야구에 대한 어떤 인기와 뭐 데이터 같은 것들이 좀 있습니까?
예.
야구가 우리 경제하고 같이 인기가 성장을 한 스포츠입니다.
해설을 얼마나 맛깔스럽게 푸느냐 이게 중요하다 보니까
음.
프로 야구가 라디오 중계하기에 너무 좋은 콘텐츠인 거예요.
고도성장기에 우리 라디오가 막 보급이 될 때 야구 중계를 라디오로 들으면서 야구 인기가 정말 하늘을 치솟았던.
네, 야구에 빠진 우리 소비몬스터님이 어디에 얼마나 flex를 하고 계시는지 덕질 그래프를 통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생애 첫 덕질의 시작. 여기 보면 인찬님은 삼천 원, 상현님은 칠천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 삼천 원은 천구백팔십이 년 야구가 출범했을 때 티켓 가격이거든요.
그게 뭐 전형적인 부풀리기 아닙니까?
마찬가지.
<laughs> 아니 이천 년대생인데 왜 천구백팔십이 년 그 티켓 가격을 왜 들고 나오신 거예요?
이제 아버지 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모태이기 때문에
아, 상현님은 어떠세요? 칠천 원은
어, 저는 이천육 년도 가격의 티켓이어서
이 첫 덕질의 시작이 두 분의 야구 관람비였고 지금 천구백팔십이 년에 삼천 원, 그 이천육 년에 칠천 원이라고 하셨으면 그렇게 많이 오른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팔십이 년 당시에는 일반석 가격이 삼천 원,
지정석은 또 오천 원 정도 했는데
저렴한 가격은 사실 아니었어요.
비싼 가격이었을 것 같아요.
네,
네.
영화 티켓 가격이 한 이천 원 정도 했었고요.
택시 기본 요금이 좀 육백 원이던 시절이거든요.
천구백구십이 년이 되고 구십삼 년이 되고 야구의 인기가 굉장히 좀 올라가면서
그때 일반석이 한 사천 원, 그리고 지정석이 육천 원까지 좀 올라왔고요. 이천삼 년부터는
구단이 자율적으로 좀 가격을 결정할 수 있도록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 기준으로 해서 프리미엄석이 한
팔만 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뭐 테이블석이
오만 삼천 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익사이팅 존이라고 뭐가 되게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만 오천 원, 뭐 삼만 원, 예, 이런 식으로 구단이 좀 자율적으로 결정을 하면서 정말 말씀하신 대로 가격이 세분화가 되고 또 서비스도 조금씩 달라지고 하면서 다변화가 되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음. 세분화가 좀 많이 됐죠? 네. 음. 경기 보러 가면 혹시 얼마나 듭니까?
티켓 가격이랑 먹을 것까지 포함해서 거의 한 하루에 팔만 원, 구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고척에 가실 때는 보통 이제 얼마 정도 쓰십니까?
십삼만 원 정도 잡는 것 같습니다. 테이블석 가격이 팔만 구천 원이어서
와, 비싸다.
관중이 늘면서 이제 리그가 열 개 구단이 있잖아요. 그래서 티켓 수익이 굉장히 좀 늘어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네. 기준으로.
관중이 사백사십일만 명 정도 들었거든요.
티켓 판매 수익으로만 육백칠십사억 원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제 천만 원이라고 하면은
그 두 배가 넘겠죠? 굉장히 기대가 되는 수치입니다.
그렇군요. 자, 이어서 최고가 덕질을 좀 살펴볼 텐데 어, 두 분이 가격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한 분은 백만 원, 한 분은 천육백이십만 원. 오, 일단은 백만 원이 누구십니까?
접니다.
아, 덕질의 역사가 사십 년인데 <laughs> 어, 최고가 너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천육백이십만 원.
예, 가지고 있는 야구 유니폼이 한 아홉 벌에서 열 벌 정도 되니까 그것만 해도 한 십삼만 원 곱하기 십이면 백삼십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네. 네.
이렇게 자잘자잘하게 많이 사는 것 같아요.
매년 그럼 유니폼을 사세요? 네.
트렌드가 바뀌어져가지고 이벤트 데이들이 있어요. 유월에는 호국보훈의 달이라서 밀리터리 유니폼, 오늘 제가 입고 온 이 망고미, 예, 이 콜라보레이션 데이라 해가지고 하나씩 사는 편입니다.
음. 망고미. 아, 이 그 천육백이십만 원은 뭘 사신 거예요? 저 가방 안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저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말 나온 김에 가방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보여주세요. 뭐 들어있는지 너무 궁금.
이제 모자, 유니폼 다 사인 받아서 자수 마킹도.
여기 지금 사인을 이제 이지영 선수한테 받고 그 사인 받은 거를 자수로.
어, 네, 맞습니다. 맡겨가지고.
와.
이게 인기더라고요, 요즘 되게.
와, 아, 그럼 뭐 이제 유니폼이랑 뭐 글러브 뭐 이렇게 소비를 한 천육백이십 정도 한 것 같다.
네.
여성 팬들이 또 늘어서 지금 시장이 지금 핫한 거죠?
이 고관여 팬들 중에 여성분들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국 프로스포츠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프로야구 고관여 팬들 중에 여성분이 차지하는 비율이 한 육십삼 퍼센트 정도 됐다고 합니다. 계속 이제 성별 상관없이 우리 모두 즐길 수 있고 모두 이제 선순환을 일으키는 그런 스포츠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자, 아, 이제 우리 소비몬스터의 착한 덕질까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오십삼만 팔천 원. 누구의 숫자입니까?
어, 그 저의 숫자입니다.
오.
이제 유기견 보호 관련해가지고 물품을 경매로 내놓으면 경매 입찰 가격이 붙습니다.
네. 네.
그 낙찰된 금액을 유기견 보호센터에다가 네, 기부를 하는 그런 입니다.
기부를 하는. 오. 거기서 이지영 선수의 애장품을 삼백오십삼만 원어치를 사신 거군요.
어, 네, 맞습니다.
아, 그게 이 글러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글러브 그리고 아까 자수 보여줬던 유니폼,
유니폼, 이렇게 이제 덕질을 하면서 내가 착한 소비를 해서 이게 이제 좋은 곳에 쓰이기까지 하면, 그죠?
저희도 이제 물품을 받을 수 있어서 좋고 또 이 낙찰된 금액이 좋은 곳에다 쓰이니까 아마도 일석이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인찬님은
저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말했는데 계속 상현님에 비해서 너무 초라해지는 금액인데 사실 요게 이만 오천 원이 어떤 금액이냐, 제가 고등학교 때 봉사활동을 나갔는데 이 봉사활동 하던 친구가 야구를 정말 좋아하는데 야구장을 한 번도 이제 사정 때문에 못 간 친구가 있어가지고 고등학교 때 제 사비를 털어서 같이 야구장을 갔었거든요.
그 역사에 비해서는 네. 음,
소중했던 덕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러면 이제 내가 앞으로 꿈꾸는 뭐 최고의 덕질 같은 거 있을까요?
백혈병 관련해가지고 이제 후원할 수 있는 단체가 있으면 저는 나중에 후원을 할 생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착한 생각을 많이 하시네요.
네.
인찬님은?
저는 사실 덕질의 끝은 덕업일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지금 두산베어스 대학생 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지만 저의 꿈은 덕업일치가 돼서 두산베어스라는 구단에서 일을 해보는 게 제 최종 덕질의 목표인 것 같아요.
어, 두산베어스의 일원으로서 일을 해보고 싶다는 말씀 해주셨고, 자, 아, 뭐 두 분과 이렇게 두 분의 취미, 두 분의 삶, 네, 그리고 두 분의 <laughs> 소비, 예, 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뭔가 여러 가지를 느끼고 배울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이사님 어떠셨어요? 네.
어우, 저도 들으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열정을 앞에서 이렇게 느끼니까 좀 더 빠져드는 기분이에요. 이제 경기 결과가 좋은 것도 좋은 건데 같이 즐기는 문화, 이게 사실은 중요한 부분 아닌가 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소비몬스터 첫 번째 시간으로 야구 덕질의 세계를 두 분과 함께 가져봤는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뭐 그래도 마무리를 또 기운차게 해야 되니까 예. 건전한 덕질은 나라를 살린다. 예, 저희 그 구호입니다.
아, 네.
같이 외치면서 예.
알겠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전한 덕질은 나라를 살린다.
건전한 덕질은 나라를 살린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타, 안타, 날려버려라. 키움 히어로 이정후!
아, 아.
네, 이겁니다.